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 아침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깨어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이 하루를 출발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구원에, 그 부르심의 구원에 응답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이 삶과 이 일상을 통해서 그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예복을 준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그 천국잔치에 참여하며 그 천국에서 합당한 예복을 입고 주님과 함께 그 영원한 생명의 나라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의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장 본문 읽기는 1장 18절에서 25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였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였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그 탄생에 관한 이야기는 주로 우리는 마리아를 많이 생각합니다. 하지만 마태는 그 요셉의 입장에서 예수님의 탄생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마리아가 잉태되었다는 그 사실이 매우 고민스러웠고 그에게 큰 위기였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주일에도 설교한 것처럼 요셉의 그 성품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말들이 있죠. 그는 이 자기의 약혼자 마리아가 잉태되었다는 이 사실을, 그것 때문에 마리아가 큰 위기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조용히 파혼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요셉 당사자에게 있어서는 그 사건은 매우 당혹스럽고 감당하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자기의 그런 어려움을 처하면 자기 감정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감정 때문에 분노를 표출하기도 하고 술을 의지하기도 하고 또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며 다른 사람한테 폭력적인 행위를 하면서 내가 이래이래해서 내 감정이 기분이 나빠서 이랬다 하면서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는 것을 정당화합니다. 하지만 요셉은 의로운 사람으로서 자기의 행동에 책임을 질 뿐만 아니라 그리고 가만히 조용히 드러내지 않고 그 일을 마무리하려고 했음을 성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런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나서 다시 한번 이 일이 성령으로 잉태된 사건임을 말하고 다윗의 자손, 이제 하나님의 그 혈통으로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그 역사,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역사 속에서 이 일이 일어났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적인 측면으로 말해줍니다. 요셉은 그 천사가 말해준 대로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자기의 감정을 내려놓고 마리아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태중의 아이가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그 사실을 믿고 또한 그 아기는 그 인류의 구원자, 이 세상에 그 절망과 소망 없는 이 땅에 그 빛의 구원이 되게 오신 분이라는 것을 믿고 그 마리아를 자기의 아내로 받아들입니다.
마태는 그 요셉이 얼마나 그 큰 고민의 시간을 보냈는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하나님의 역사적 성취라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틀림없이 그 분명한 성취와 하나님의 그 선한 역사가 드러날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갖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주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역사는 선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낸다는 그 믿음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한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셉과 같이 마리아와 같이 기꺼이 자기의 미래와 자기의 꿈 그것조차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하나님의 역사는 선한 역사를 향해 이뤄간다라는 그 믿음으로 나가는 이들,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평소에 하나님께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복을 받기를 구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 받기를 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복만 구한다면 그거는 문제가 될 수가 있죠. 우리가 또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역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기도 속에도 나와 있죠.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요셉처럼 하나님 나라의 선한 역사를 이루기 위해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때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향해서 이 땅에 우리 눈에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도저히 드러나지 않는 것 같고 세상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역사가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이 흔들릴 때도 있고 우리가 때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큰 위기 때문에 과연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살아계신가라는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이 성서가 일관되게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로는 우리가 세상의 일 때문에 위기가 되고 흔들릴지 모르지만 다시 한번 이 말씀 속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성취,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는 끊임없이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어 그 역사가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믿으면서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질 때까지 묵묵히 믿음으로 나아가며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성취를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요셉과 같은 믿음의 사람을 찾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부르심이 우리에게 큰 복이요 때로는 우리에게 위기가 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요셉과 같이 흔들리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굳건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요셉과 같이 의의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까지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새하늘과 새 땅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함께하게 하시고 그 역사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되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일상을 주셨습니다. 이 땅에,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하오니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일상 속에서 굳건한 믿음으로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서 이끌어가는 새 역사를 향해 당당하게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